10월 20일 일요일 아침 10시 50분입니다. 이제 일을 마치고 내려가려고 배추밭을 한번 둘러보는데, 비가 자주 와가지고 무름병이 조금 배추가 온 것 같아요. 온 것 같고, 또 무름병이 없는 배추는 이렇게 결구를 완전히 시작해 가지고 알이 큽니다. 크고 한 무름병이 한 두 뿌리, 세 뿌리 정도 보이는데, 무름병은 또 전염성이 그리 강하지 않으니까 방제를 하면 되는데, 우리는 약을 안 치니까 방제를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건 조금 무름병이 와가지고 배추가 지금 이렇게 녹아버렸어요. 이 큰 배추가 한번 보세요. 다 녹아버렸어요. 그래서 이 병이 지금 몇 개 왔는데 방제를 한번 해야 될지 참 아깝습니다. 이만히 커가지고, 이렇게 커가지고 쏙 이렇게 쳤는데 이 병을 해서 병을 합니다. 한 두 뿌리, 지금 두 뿌리 보여요. 이 큰 게 좀 아쉽습니다. 잘 자랐으면 좋을 낀데, 예, 오늘 두 뿌리 좀 방제를 하고 고리 내려가겠습니다. 이 날이가 비가 너무 자주 와가지고 이 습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햇빛이 이번 주는 좀 햇빛이 쨍 난다 하니까 좀 나아질 겁니다. 몇 포기, 세 포, 두 포기, 세 포기, 세 포기가 이 근방에 지금 무름병이 왔어요. 이거 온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, 이렇게 알이 차가지고 이 49일째인데, 심은 지 49일째인데 이렇습니다. 배추 노란, 이 알이 찬 거 한번 보세요. 이거 참, 한 주 사이에 이렇게 돼버리네. 예. 이 방제를 또 연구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나는 약을 안 치고 하는데 나비들이 좀 있는 것 같아. 나비들이 균을 옮기는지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배추밭 구경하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